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 INUBS입니다. 저희 INUBS는 우리 대학 언론기관으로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음성과 영상방송을 제작, 송출하고 있는데요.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학내 스피커와 식당 모니터를 통해 학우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2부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움직이는 방송, 진리의 소리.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INUBS.
Can you blow my whistle, baby? Whistle, baby.
히어로들.
Let me know. Girl, I'm gonna show you how to do it, and we start real slow. You just put your lips together and you come real close.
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 청춘은 다시 오지 않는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가 남긴 명언입니다. 마치 지금 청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는 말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처럼 우리는 역사적 위인들의 삶과 지혜를 본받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위인들은 어떤 분들이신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히어로들에서 알아보아요.
There's only one blow and one rider. I'm a damn shame, order more champagne, pull a damn hamstring, tryna put it on ya. Let your lips spin back around.
지난 방송에선 청렴 특집을 주제로 율곡 이이와 퇴계 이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어떤 특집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뵀을지 궁금하시죠? 벌써 히어로들의 마지막 특집, 바로 올바른 주군 특집입니다. 2016년 대한민국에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다사다난했던 2016년이 지나 벌써 2017년의 6월을 맞이했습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면서 우리나라엔 가장 큰 행사가 있었죠. 바로 2017 대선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특집은 올바른 주군 특집으로 정해봤습니다. 올바른 주군이라면 당연 백성의 말에 귀 기울여야겠죠. 과연 어떤 위대한 주군이 있었을까요?
저는 두 분이 생각나는데요. 바로 할아버지와 손자의 관계였던 영조와 정조입니다. 영조와 정조는 조선시대 백성을 위한 정치를 폈던 왕으로 기억되는데요. 모든 백성을 두루두루 살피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특집과 아주 잘 맞는 두 분에 대해 좀 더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먼저 백성을 살린 영조입니다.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취한 듯 만남은 짧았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 후회하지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다시 놓지 말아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말아요.
영조는 조선 제21대 왕인데요. 조선 왕조 역대 임금 중 재위 기간이 가장 긴 왕이었습니다. 그는 손자 정조와 함께 조선의 전성기를 이끌었는데요. 하지만 그에게도 콤플렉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출생의 콤플렉스였는데요. 그의 어머니가 천인 출신인 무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영조는 이복형의 죽음과 자신의 출생으로 인해 무성한 소문을 가지는데요. 그럼에도 그는 소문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었습니다. 영조는 역대 임금 중 유교와 역사 공부를 가장 부지런히 한 임금이었는데요. 왕이 중심이 되는 정치를 펼치기 위해선 자신이 먼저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곤 스스로 사치를 경계하고 민생을 위해 많은 개혁을 펼칩니다. 백성들의 세금 부담을 낮추고 잔인한 형벌 제도를 고치며 양반들이 사적으로 백성을 징계하는 것을 금지시켰는데요. 때문에 백성들은 한층 더 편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변화한 세상과 발맞추기 위해 법률을 재정비하고 농사를 위한 책을 썼는데요. 백성들의 억울한 사정을 직접 듣고자 신문고를 만들기도 했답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으로 민생은 점차 안정되기 시작하는데요. 때문에 백성을 가장 많이 이해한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영조와 같은 왕이 있었다면 국민들이 더욱 편안한 삶을 살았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영조가 보여준 올바른 주군의 모습은 국민의 마음을 헤아리는 왕이 아니었을까요?
가만히 바라보고 있네요. 그대가 뒤돌아서는 모습 잡으려 내 손끝은 그댈 향해도 얼어붙은 내 발걸음, 내 초라함은 내 발목을 붙들고 널 향한 내 두 눈은 외친다. 멈추지 마, 널 잡을지 몰라. 네가 싫어 보내는 게 아냐. 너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으니 뒤돌아보지 마. 내 맘이 변하기 전에. 내 비겁함은 내 눈물을 가리고 널 향한 내 욕심은 외친다. 멈추지 마, 널 잡을지 몰라. 네가 싫어 보내는 게 아냐. 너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으니 보지 마. 내 맘이 변하기 전에 남자라 잡지 못했어. 그게 널 위한 거라며 겁먹던 어린 놈처럼 울지는 마. 날 사랑했다면 난 괜찮아. 사랑이었다면 널 모른 척 잊은 척 살아갈 테니 어서 넌 떠나가. 남자라 울지 못했어.
여기 또 다른 영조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사도인데요. 비록 앞서 말씀드린 주군의 모습은 아니지만 영조에겐 유명하면서도 슬픈 기록이죠. 가슴 아픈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영화 사도. 그 이야기를 조금 더 살펴볼까요? 영조는 왕의 자리에 있는 동안 수많은 소문에 시달렸습니다. 이복형을 죽인 동생, 천민 출신의 어머니. 그렇기에 그는 학문과 예법에 있어 완벽한 왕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한편 그에겐 뒤늦게 얻은 귀한 아들이 있는데요. 태어나자마자 세자가 된 영조의 아들 이선입니다. 영조는 세자가 모두에게 인정받는 왕이 되길 바랐지만 기대와 달리 어긋나는 세자에게 점차 실망하게 됩니다. 예술, 무예에 뛰어나고 자유분방한 이선은 영조의 바람대로 완벽한 세자가 되고 싶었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진심을 몰라주고 다그치기만 하는 아버지를 점차 원망하게 됩니다. 결국 왕과 세자로 만나 아버지와 아들의 연을 잇지 못한 운명을 맞이하는데요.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가족사가 탄생합니다.
백성들에겐 한없이 착한 왕이었지만 자신의 아들에게만은 매우 엄격했는데요. 영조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영화였습니다. 어쩌면 자신이 가졌던 콤플렉스를 아들에겐 물려주고 싶지 않았던 것이 아닐까요? 이번엔 또 다른 왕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영조의 손자 정조인데요. 정조는 백성들을 위해 어떤 정치를 펼쳤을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정조는 조선의 제22대 왕이죠. 그는 자신의 아버지인 사도세자가 비극적으로 죽게 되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왕의 자리에 앉는 것도 순탄치는 않았는데요. 정조가 왕이 되는 것을 반대하는 세력이 그를 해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먼저 규장각을 설치해 인재 육성에 힘썼습니다. 이를 통해 신분적 한계로 그동안 자신들의 기량을 펼치지 못했던 인재들이 등용되었는데요. 정조는 이들에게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사회적 소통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또한 백성들이 군대에 들어갈 수 있게 되면서 생업이 편안해졌는데요. 정조 역시 개혁을 통해 백성들의 생활이 편하고 질서 있길 바랐습니다. 역시 백성들을 향한 마음은 영조 못지않네요.
내 옆에 기대 잠이 든 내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걱정 말고 지금처럼 편히 잠들면 돼. 저 다른 밤을 지나서 가고 지친 너의 손을 잡고 괜찮아져. 너의 옆엔 내가 있으니까. 넌 나에게 제일 소중해. 넌 나에게 제일 소중해. 걱정되고 힘이 들어도 괜찮아, 괜찮아. 넌 나에게 제일 소중해. 혼자 견디기 힘이 들 때면 날 바라봐 내 품에 안겨봐. 잠들어 있는 너의 얼굴에 말없이 눈물이 흐르면 내 마음도 널 닮아서 같이 울게 됐어. 수없이 많은 날이 지나서 서로가 달라진다 해도 지금처럼 너의 옆에 내가 있으니까. 넌 나에게 제일 소중해. 넌 나에게 제일 소중해. 걱정되고 힘이 들어도 괜찮아, 괜찮아. 넌 나에게 제일 소중해. 혼자 견디기 힘이 들 때면 날 바라봐, 내 품에 안겨봐.
정조는 우리들에게도 매우 친숙한 왕들 중 한 분인데요. 다양한 작품들로 정조를 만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일대기를 다룬 드라마, 영화가 많이 탄생했는데요. 그중 정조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 한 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역린인데요. 제목의 뜻은 용의 목에 거꾸로 나 있는 비닐입니다. 즉, 높은 직위를 가진 사람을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말인데요.
영화의 제목만큼이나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화를 보셨나요? 만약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영화의 줄거리를 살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조 1년, 끊임없는 암살 위협에 시달리며 밤에도 잠을 이루지 못하는 정조. 오전 3시, 정조가 가장 신임하는 신하는 밤낮으로 그림자처럼 그를 지킵니다. 오전 4시, 날이 밝아오자 문안 인사를 위해 대비전으로 향하는데요. 왕의 호위를 담당하는 대장이 그의 뒤를 따릅니다. 오전 5시, 영조의 어린 부인인 정순왕후는 정조에게 자신의 야심을 밝히며 경고합니다. 오전 6시, 정조의 어머니 혜경궁 홍씨가 찾아오는데요. 지난밤 꿈자리가 흉흉했다며 아들의 안위를 걱정합니다. 드디어 오전 8시 반, 조선 최고의 실력을 지닌 살수가 정조의 암살을 위해 궁에 들어오는데요. 왕의 암살을 둘러싼 24시가 시작되면서 목숨을 건 싸움이 시작됩니다. 지독한 싸움 끝에 살수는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정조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정조는 암살이라는 위협을 받을 정도로 불안한 삶을 살았는데요. 그럼에도 백성을 위한 정치에 힘썼다는 점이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백성을 향한 왕의 마음이 느껴지네요.
널 사랑한다고 말해버릴까 싶어. 이렇게 매일 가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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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런데 왜 이래? 네 앞에만 서면 작아져버려. 아무것도 아닌 애기 같아 애기 같아. 너만 생각하면 나는 마음이 좋아. 눈을 뜰 수 없어. Come on, just do this, yo. 날 따라해봐 이렇게. Come on, come on, oh, oh, oh. Come on, come on, oh, oh, oh. 네가 먼저 다가가 사랑한단 말을 해. 이제 그래도 돼. 네가 먼저 시작해. 우리나라 대통령도 이제 여자분이신데 뭐가 그렇게 심각해? 왜 안 돼? 여자가 먼저 키스하면 잡혀가는 건가? 그애에게 다가가 네가 먼저 키스해. 이제 그래도 돼. 네가 먼저 시작해. 이젠 그래도 돼. 널 좋아한다고 고백해볼까 싶어. 너 때문에 온통 머릿속이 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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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질. 너만 바라보면 자꾸 웃음이 나와. 녹을 것만 같아. Come on, just do this, yo. 날 따라해봐 이렇게. Come on, come on, oh, oh, oh. Come on, come on, oh, oh, oh. 네가 먼저 다가가 사랑한단 말을 해. 이제 그래도 돼. 네가 먼저 시작해. 우리나라 대통령도 이제 여자분이신데 뭐가 그렇게 소심해? 왜 안 해? 여자가 먼저 키스하면 잡혀가는 건가? 그애에게 다가가 네가 먼저 키스해. 이제 그래도 돼. 네가 먼저 시작해. 걱정하지 마. 하고 싶은 대로 해. 난 너의 모든 걸 다 갖고 말겠어. 널 사귀자고 할래. 널 좋아한다 할래. 널 사랑할래 이제. Come on like this. Come on, just do this, yo. 네가 먼저 해 좀 다르게. Come on, come on, oh, oh, oh. Come on, come on, oh, oh, oh. 네가 먼저 다가가 내 거라고 말을 해. 이제 그래도 돼. 네가 먼저 시작해. 우리나라 대통령도 이제 여자분이신데 뭐가 그렇게 심각해? 왜 안 돼? 여자가 먼저 키스하면 잡혀가는 건가? 그애에게 다가가 네가 먼저 키스해. 이제 그래도 돼. 네가 먼저 시작해. 이젠 그래도 돼.
마지막으로 영조와 정조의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 이산에 등장한 명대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할아버지인 영조가 손자인 어린 정조에게 하는 말입니다. 너는 할 수 있을 것이다. 너라면 백성에게 좋은 것을 주는 어진 임금이 될 것이야.
잊지 말거라. 떠오르는 해는 작은 틈새도 남기지 않고 비추고 흐르는 물은 웅덩이를 채우고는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너는 백성에게 그런 임금이 되거라. 척박하고 그늘진 곳에서 목말라 허덕이는 백성을 잊지 말거라. 작은 틈새도 깊은 웅덩이도 비추고 채워주는 어진 임금이 되어다오. 영조는 백성을 생각하는 깊은 마음을 정조에게도 알려주고 싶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정조는 영조와 같이 백성들을 헤아리는 영웅적 주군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대에서도 국민을 생각하는 리더가 많았으면 좋겠네요.
Can you blow my whistle, baby? Whistle, baby, let me know.
저희와 함께 알아본 역사적 위인, 히어로들 어떠셨나요? 히어로들의 업적뿐만 아니라 명언까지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벌써 히어로들의 마지막 방송이었는데요. 여러분들께 역사적 영웅들을 소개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뜻깊었던 나날들을 뒤로하고 다음엔 더욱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연출, 기술의 천다연, 진행의 장인우였습니다.
I bet you I'm guilty, your honor. That's just how we live in my genre. Who in the hell done paved the road wider? There's only one blow and one.
움직이는 방송, 진리의 소리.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INUBS.